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시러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시청해 하시겠습니다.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세상에 고추 좀 봐.
Surrender to you.
고추 엄청나게 따갔다. 자, 이렇게 고추를 키우시는 비법 좀 알려주세요.
이 고추는 칼타베이스라는 종자를 가지고 심었었고, 2월 20일 날 고추씨를 담궈서 남들 고추씨 담궈서 고추무가 생산지 이제 40일경에 모종을 시작을 했는데요.
네. 네네. 네. 네.
22일 날 담그기를 하고 2월 25일 날 파종을 했어요.
네.
정식은 봄밭에 아저씨께 4월 14일 날 했고, 퇴비는 약 7톤 정도, 유박 10포, 그리고 생석회 15포, 균 로타리 해갖고 4월 14일 날 심었는데, 올해같이 이렇게 잘 된 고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예.
사실 어려움이 따르는 거기도 하고 하는데, 이 고추들의 칼타베이스라는 종류를 갖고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건 처음 봤고, 예?
칼타베이스?
칼타베이스.
고추 품종.
예. 칼타베이스고,
그리고 이 거름이 중요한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이제 거름은 뭐 순환농법이라고 요즘 맨날 나오는데, 사실 자연순환농법으로 우리 우사에서 나오는 퇴비를 가지고 직접 시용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므로 인해서 자연순환농법이 이렇게 잘 된다는 사실을 알리고자 오늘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네. 네. 너무 이 꽃은 진짜 명품이네요.
아주 잘 되고 있고, 앞으로 이런 방법이 연장된다면 고추만 안 심어도 전국에 있는 뭐 국민들이 먹는 양은 다 조금만 심어도 잘 될 걸로.
네. 그러게. 그 순환농법으로 이 퇴비를 만든 것을 여기에 사용을 하면 이렇게 잘 된다는 거죠. 네.
현재 100개 이상씩 다 달려 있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100개 이상씩 달렸어요.
이게 100개?
다.
세상에 고추 좀 보세요. 이렇게 쭉 이 위까지 키 큰데 이 위까지 이렇게 다 달린 거. 야, 진짜 고추 농사 대박이십니다. 사장님 소만 전문가이신 게 아니라 고추 농사도 전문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고추 꽃이 피면 피는 대로 100% 매달리고 있어요.
네.
이게 아주 상당히 효과가 좋은 걸로 지금 판정되고 있어서 앞으로 퇴비 생산에 더 열을 올릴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네네. 퇴비를 많이 생산을 하셔가지고 이 농작물에도 그만큼 유용하게 쓰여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장이 1m 80, 2m까지 크고 있어요.
지금 이게 2m 거의 되지요?
2m 됩니다. 저쪽에 와보시오.
네.
2m 와보시오.
아, 고추 키가 2m가 지금 되면 앞으로도 더 성장을 한다는 건데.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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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숲속에 이거 보세요.
제 키가 2m 성장됐습니다. 지금 이제.
이거 뭐, 이 사장님 키가 74.
2m 74니까 예, 2m 성장됐어요.
근데 이렇게 폭 파묻히네. 이야. <laughs> 사장님 만세. 자, 이 순환농법이 이렇게 좋다는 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 옥수수도 저 가수로 심었는데 옥수수는 지금 하우스 비닐에 천정에 다 씁니다.
옥수수가 사실상 이 옥수수 심으면 고추밭에 진딧물이 덜 생겨요.
아,
아, 그 하나의 비법입니다, 사실은.
그렇구나. 그럼 고추밭 옆에다가 심어야 되겠다.
아, 옥수수가 이제 진딧물이 덜 생겨요. 오히려
그러게 남들보다 늦게 심은 고추가 이 정도, 우린 이거 반만 해요.
냉해를 입지 않아도 그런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아, 하우스 아니니까. 고추가 이 밑에서부터 열린 걸 보세요. 키가 이렇게 2m가 넘는 고추에 고추가 다 달렸어요. 그러니까 100여 개씩, 한 나무에 100여 개씩 달렸다고 보면 됩니다. 자, 요 비법을 이제 제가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이 순환농법으로 지은 고추 농사 옥수수밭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상에, 옥수수도
아주 적기가 됐어요, 그 옥수수.
아, 튼실하다. 여기다 놓으세요. 그릇 갖고 와서 담아갖고 바닥에.
안 익었잖아. 아유, 저희는 왜 안 익은 거야?
예, 수염이 좀 말라야 돼.
아깝게. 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
참깨 좀 봐.
이거 봐. 예, 이거 봐라.
참깨도 막.
이렇게 연결을 해야지.
아우, 맛있겠다.
우리 어제 처음 따봤어.
야, 나 이 참깨 좀 봐. 여기까지 다 이게 연그럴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저기도요.
저거는 늦게 심었나 봐.
감자 캐고.
일찍 심고.
감자 캐고. 이거 이런 거 빼고.
자, 이렇게 옥수수를 열심히 가꾸셔가지고 이거 왜 따는 겁니까?
아, 우리 이쁜 손주들도 주고 우리 친구들도 주고 싶어서 지금 따고 있어요. 우리 팔공주 친구들이 오늘 놀러 왔거든요.
야. 그래서 지금 이 친구들을 준다고 이렇게 옥수수를 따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 나눠주는 재미죠.
엄청 더 많이 열렸네.
나도 이렇게 먹게. 우리 친구 우이하고 주연이하고 가서 맛있게 먹으면.
고마워. 농사진 거 이렇게 갖다가 먹어도 되나는 모르겠는데.
오이도 오이네, 오이 있어?
아니요, 오이는 있어. 오이는.
아, 오이는 주연 네가 가져가.
네, 오이는 잔뜩 있어.
Thank you.
오이는. 나 저거 분갈이 할 때 이거 쓰게 이것 좀 한 푸대 담아갖고 갈까?
다 담아갖고 가.
여기가 뭐 엄청 많이 열렸네.
잠깐 찬스. 여기서 또 이걸 한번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이 고추 대릉대릉대릉 매달린 것 좀 보십시오. 세상에, 이거 다 붉으면은 엄청난 고추를 따겠다. 이렇게 고추가 많이 달려가지고 아휴, 이걸 다 어떻게 따?
나가서 불 시작도 될 것 같아. 이 밑에. 불기 시작했잖아요.
그게 조금씩 거뭇거뭇하네.
이러면 안 나오는데.
아, 화이팅!
사장님 화이팅!